네, 어, 캐논에서, 어, 그러니까 캐노넷이라는 브랜드로 어, 두 번째로 출시한 주니어란 모델이에요. 캐노넷 주니어란 모델이고요. 어, 육십삼 년에 출시가 됐는데, 음, 굉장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모델이고, 그리고 이제, 어, 노출이 자동, 자동이에요. 그래서 이제 뭐 셔터 스피드, 그래, 그 다음에 조리개 수치 조절할 필요 없이 보시면은 여기에, 어, 어디냐, 지금 플, 아, 지금 플래시 모드로 되어 있네요. 여기 오토 모드로 놓고 그냥 거리만 조절하신 다음에, 어, 찍어주시면 돼요. 아주 간단한 카메라입니다. 네. 그리고 이 셀레늄 전, 전지로 노출을, 노, 그러니까 이 셀레늄 전지가 전지로 이제 전원을 공급을, 전원이 아니고 노출을, 노출을 제어할 수 있게, 어, 공급, 전원, 전원을 공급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셀레늄 렌즈, 에, 셀레, 셀레늄 광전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어, 얘네들이 특징이 뭐냐면은 다 수명이 있어요. 하지만 관리를 잘하면은 오랫동안 쓰실 수 있는데, 어, 얘네들은 반드시 그 밝은 곳에, 그러니까 형광등 아래에서도 오래, 오래 두시면 안 되고, 태양광은 물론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근데 관리가 쉬운 게 그냥 사용하신 다음에 렌즈캡 이렇게 껴주시면 돼요. 네. 사용, 사용하실 때는 이제 촬영하실 때는 쓰시다가, 그리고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케이스에 넣, 넣은 다음에 사용, 뭐 이렇게 보관을 하신다면은 뭐 오래 사용하신데 문제 없고, 어, 케이스도 이렇게 달아서 보내, 보내드리니까, 어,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예, 보관하실 때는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고, 이렇게 촬영을 한 다음에 이제 좀 이따 촬영을 하실 거예요. 그럼 그때도 이렇게 닫아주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네. 어, 그리고 이 카메라는 필름을 넣지 않으면은 이렇게 와인드 레버로 돌려도 뭐가 안 돼요. 반드시 필름을 넣고, 네, 넣어야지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셔터가 눌려져요. 네, 그럼 필름을 먼저 넣어볼게요. 필름을 넣으실 때는 하단에 이 레버를 당겨주세요. 네, 이렇게 열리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필름을 넣으실 때는 여기 이제 대감기 노브에 있는 크랭크를 이렇게 올려서 얘를 들어, 들어 올려주세요. 그럼 여기가 평평해졌죠. 이 상태에서 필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닫아주세요. 닫은, 닫, 닫을 때 얘가 이렇게 중간에 걸릴 수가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여기 홈에 맞아야 되기 때문에 얘를 살 돌리면서 얘 넣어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이렇게 홈이 나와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아, 요 정도 들어가게 보이시죠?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별게 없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잘 돌아가는지 한번 돌려볼게요. 예, 잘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아이고 됐다. 한 번 셔터 누르고 두 번, 네, 그리고 세 번 끝까지 돌려주셔야 돼요. 네, 세 번째 셔터부터 첫 번째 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셔터부터 첫 번째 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지금 이, 어, 왜 레버를 두 번 돌리고 셔터를 눌렀냐면은, 음, 처음에 저희가 필름을 넣었을 때 필름통 밖에 나와 있는 부분은 빛에 노출이 됐기 때문에 현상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스캔을 할 때도 현상이 되지 않으니까 당연히 스캔을 했을 때 사진이 나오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필름통 안에 노출이 되지 않은 부분을 촬영면까지 옮겨주는 작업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옮겨, 옮겨주는 작업을 한 거고, 그때부터 이제 첫 번째 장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 필름 카운터의 숫자도 거기에 맞춰서 영 밑으로 일에, 일에 뜨는 거예요. 예, 모든 이런 식의 모든 카메라들이 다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얘를 돌리신 다음에, 아, 돌렸구나. 이제 셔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로딩이 잘 되, 필름이 잘 감아졌는지, 그러니까 로딩이 잘 됐는지 확인하는 거는, 어, 이 winding 레버를 돌렸을 때 필름 대감기 이렇게 끝까지 돌려주셔야 돼요. 끝까지, <clears throat> 끝까지 해주셔야 돼요. 이, 이 친구가 잘 돌아가면은 필름이 잘 로딩이 된 거예요. 근데 필름을 넣었는데 얘를 돌릴 때 얘가 돌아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필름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은 거예요. 그때는, 어, 필름실을 열면은 필름이 아마 빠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필름실 연 다음에 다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넣으신 다음에 다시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 돌렸을 때 끝까지 돌리지 않으면은 당연히 이렇게 중간에 멈추고 촬영이 안 되겠죠. 끝까지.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셔터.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토 모드, 그러니까 이 카메라 자체가 오토 모드로만 찍을 수 있다 보시면 돼요. 물론 벌, 벌브 모드와, 어, 나머지 이제 플래시 모드로 했을 때 조리개를 지원을 하긴 하지만은 일반적인 촬영에서는 당연히 오토 모드로만 찍으시, 찍으시겠죠. 어, 보시면은 뷰, 뷰파인더를 보시면은, 아, 그 전에 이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오토 모드로 한 다음에 보시면은 위에 있는 초록색 숫자는 그 피트예요, 피트. 근데 저희는 미터 수치를 쓰니까 여기 영 점 팔 미터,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그 다음에 요거는 한 삼 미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 미터, 팔 미터, 그 무한대. 이 점은 뭐냐면요. 어, 이렇게 옮겼을 때 딱 걸리는 부분이 세, 세 단계, 세 단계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가장 많이 촬영하는 거리를 이렇게 걸리게끔 해놨어요. 돌리다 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일 미터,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무한대 걸리는데, 이거 왜 이렇게 해놨냐면은 뷰파인더를 보시면은 지금 이 뷰파인더를 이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기 힘들고, 뷰파인더를 보시면은 제가 대충 그렸는데 요런 게 나와 있어요. 어, 보시면은 여기 사람 한 명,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어, 보여드릴게요. 사람 한 명, 여기에 이렇게 사람 한 명으로 했을 때 일 미터예요. 일 미터로 했을 때 그 뷰파인더를 보시고 한번 돌려보세요. 그리고 여기 딱 걸렸을 때가 이 여기에 이렇게 눈금이 있어요. 그래서 일 미터로 되어 있을 때는 여기에 맞춰주고요. 얘를 돌리면은 얘가 조금씩 올라가요. 그래서 사람 세 명에 맞춰지고, 그 다음에 여기 맞춰지면은 무한대 모드, 그러니까 팔 미터 이상 거리에 있는 피사체 찍으실 때, 그러면 팔 미터 이상 거리에 있는 피사체는 다 맞게 나와요. 그러니까 풍경 찍으실 때, 어, 찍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무한대 모드로, 그러니까 나, 나는 지금 풍경을 찍을 거야 하실 때는 팔 미터 이상이다 라고 해, 하실 때는 거리 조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셔터만 찰칵찰칵 눌러주시면 되겠죠. 네, 그렇고, 그리고 이제 밑에 뷰파인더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위에는 거리예요. 그리고 밑에는, 어, 지금 셔터 스피드를 나타, 나타내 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바늘이 밑에 있고요. 이 바늘이 내가 이제 밝기에 따라서, 그러니까 어두운 곳을 한번 받으신 다음에 어두운 곳을 겨냥해 보시면 바늘이 밑으로 내려가요. 셔터 스피드니까 삼십 분의 일, 육십 분의 일, 백이십오 분의 일, 이백오십 분의 일. 인데 이건 플래시, 플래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삼십 분의 일 정도 일에서 백이십오, 백이십오 분의 일, 이 정도의 바늘이 있, 여기에 있을 때 찍어주시면 돼요. 바늘이 여기 끝까지 올라갔다 그러면은 너 노출 과다고요. 그 플래시 쪽으로 내려갔다 그러면 노출 부족이니까 플래시를 사용하, 플래시가 별도로 외장 플래시가 있, 있으시면은 외장 플래시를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삼십 분의 일에서 백이십오 분의 일 사이에 바늘이 왔다 갔다 할 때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한 바늘이 한 요 정도에 왔다라고 했을 때는 파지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 삼십 분의 일 이상이면은 파지만 잘 하시면은, 어, 흔들리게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파지를 잘못했을 때, 그러니까 카메라를 좀 흔들리게 잡았을 때는 흔들리게 나올 수, 그러니까 사진이 흔들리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예, 꽉 잡으시고 파지 잘 하시고, 예, 찍으시면 됩니다. 네. 어, 제가 지금 설명드린 거는 뷰파인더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아, 뷰파인더 보시면은 처음에는 얘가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뷰파인더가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검은색으로 선명하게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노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밝은 피사체를, 어, 바라보실 때는 잘 안 나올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익숙해 보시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어, 형광등에 대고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얘가 보이는 게, 예, 눈에 익숙해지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지금 일반적인 설명은 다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어, 감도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이거는 이제 받으셨을 때, 그러니까 필름을 넣었을 때, 어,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얘는 지금 뭐 십부터 이백까지 지원을 하는데, 지금 저희는 지금은 뭐 오십짜리 필름도 나오지 않죠. 그러니까 백이나 이백짜리 필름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 사백짜리 필름을 사용하신다고 했을 때도 이백에 어, 놓고 촬영을 해주시면 크게 무리는 없어요. 네, 백, 이백. 예. 이렇게 백짜리 넣었을 때는 여기 맞춰주시고, 이백짜리 필름을 사용하실 때는 여기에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거의 사용 안 하실 거예요. 여기 있는 모드들은 뭐냐면은 벌브 모드예요. 벌브 모드는 장노출 하실 때 보시면은, 어, 여기 셔터, 일반적인 오토 모드에서는 오토 모드를 해놓고 셔터 눌러볼게요. 보시면은 아이고, 다시 이 셔터가, 셔터가 열고 닫히는 게 지금 안 보이는데, 빨라서 안 보이는데 B로 녹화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네, 보이시죠? 이게 셔터가 벌, 벌브 모드는 이제 장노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른 만큼 셔터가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떼주시면은 네, 셔터가 닫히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열렸다가 내가 떼면은 네, 조, 셔터가 닫히죠. 아, 이건 뭐냐면은, 어, 벌브 모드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벌브 모드는 이제 야간 촬영이나 주간에도 이제 장노출을 줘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야간에서는 그 당연히 플래시 없이 찍을 때는 장노출을 줘야지, 어, 야간에 조명을 찍고 싶었어요. 만약에 다리에 있는 조명들을 찍고 싶다. 그럴 때는 장노출을 줘서 찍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주간에서도 예, 사람들은 지나다니는 거를 이제 흐릿, 흐릿하게 블러처럼 흐릿하게 보이게 쉽게 하-, 보이게 하고 싶고, 이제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내가 찍는 사람, 사람 뒤편에 있는 피사체는 선명하게 나오게 하고 싶다. 뭐 그럴 때 이 벌브 모드를 사용을 하는데요. 이건 좀 검색을 해 보시고 예, 사용해 보시면 될 거예요. 당연히 이 모드를 사용하실 때는 삼각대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 여기 이 점 팔사 뭐 이거는 조리개 수치예요. 근데 거기 밑에 얘네들을 포괄하는 부분에 플래시 아이콘이 있죠. 이건 뭐냐면 플래시를 사용하실 때, 어, 셔터 스피드는 삼십분의 일로 고정이 돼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수동으로 지금 플래시를 사용을 하는데 조리개를 열고 닫고를 조정을 한 다음에 예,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 플래시를 사용하지 않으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겠죠. 실내예요. 되게 밝은데 실내인데, 어, 아, 실내가 어두워요. 어두운데 삼십분의 일로 고정이고 최대한 손으로, 손으로 잘 잡고 찍으면 삼십분의 일 정도까지는 흔들리지 않게 촬영하실 수 있으니까 그때는 조리개를 살짝 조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근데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오토 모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모드는 플래시를 사용하실 때, 어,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다 설명을 드렸네요. 네. 사실상 좀 장황하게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별거 없습니다. 필름을 넣으신 다음에 이 오토 모드로 되어 있으니 기본적으로 오토 모드로 작동하는 카메라니까 그냥 거리 조정해서 그냥 셔터만 눌러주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늘이 백이십오분의 일부터 그냥 삼십분의 일 그 사이에 왔다 갔다 하실 때 찍어주시면 돼요. 네. 바늘이, 바늘이 플래시 이쪽으로 끝까지 가거나 여-, 이쪽으로 끝까지 가지 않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왔다 갔다 한다 라면 적정 노출 잡은 거니까 예, 셔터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은 필름 카운터의 숫자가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제가 스물네 장 정도 되는 필름을 넣었어요. 스물네 장짜리 필름을 넣었고요. 그리고 제가 끝까지 한번 필름을 소진한 다음에 되감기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네, 필름 카운터의 숫자 잘 올라갔고요. 네. 스물네 장짜리 필름을 넣었지만은 필름은 조금, 어, 그 길게 제작이 돼서 나와요. 왜냐면 앞부분은 날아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필름을 감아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길게 제작이 돼서 나와서 이런 카메라는 한, 한두 장 정도 더 찍힌다고 보시면 돼요. 많게는 한 세네 장도 찍히는데 그냥 한두 장, 한두 장 정도 더 나오신다 보시면 되고요. 뭐 서른여섯 장짜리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제 스물네 장짜리 필름을 넣었고 더 이상 와이, <clears throat> 와인딩 레버가 안 돌아가면은 예, 다 찍힌 거예요. 네. 셔터를 눌러도 반응이 없죠. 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얘를 돌려주시면 되는데 바로 돌려주시면 안 되고요.
여기 하단에 rewind 스위치가 있어요. 화살표 방향으로 얘를 그냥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크랭크를 돌려주시면 돼요. 잘 돌아갑니다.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요. 얘를 누르지 않고 옮겨주지 않고 돌리면은 잘 돌아가지도 않아요. 돌아가지도 않고 필름이 다 억지로 돌리면 필름이 다 끊기니까 반드시 어, 옮겨주신 다음에 화살표 방향으로 옮겨주신 다음에 예, 돌려주시면 돼요. 잘 만들어진 카메라만큼 잘 돌아가요. 굉장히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네, 지금 방금 뭔가 빠지는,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빠지는 느낌이 들, 들어요. 그러면서 얘를 돌리면은 얘가 헛돌아요. 그러면 대광기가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하단에 스위치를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크랭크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필름을 빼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네. 그리고 나서 닫아주시고요. 어, 셀레늄 광전지 어, 관리만 잘하면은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사용하신 다음에는 반드시 캡을 이렇게 <clears throat> 캡으로 닫아주세요. 렌즈 캡으로. 네. 어, 제가 직접적으로 촬영 못 해봤어요. 근데 그 결과물도 굉장히 많고 어, 나름 어, 인기가 괜, 괜찮은 카메라예요. 물론 결과물도 굉장히 준수하고요. 네, 그럼 한번 잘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용하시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